안녕하십니까, 휘슬러 이준입니다. 오늘은 휘슬러 솔라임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휘슬러 솔라임 제품은 저희 휘슬러 제품 중에 가장 프리미엄급 제품입니다. 백화점과 저희 방문 판매에서만 판매하고 취급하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가장 기본 구성이 베이직 세트라고 하는데 대중소 냄비 세 가지입니다. 보시면 제일 작은 냄비 16cm이고요. 내부 용량은 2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20cm 냄비입니다. 중간 냄비요. 내부 용량은 3.2리터, 그리고 24cm 가장 큰 냄비입니다. 내부 용량은 5.3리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예전 제품에 비해서 개량된 부분들이 좀 여러 곳이 있습니다. 우선 뚜껑에 보시면은 휘슬러 로고가 잘 보이시나요? 휘슬러 로고가 정면에서 봤을 때 저희는 이걸 콧구멍이라고 <laughs> 부르는데 이게 스팀홀 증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입니다. 왼쪽은 스팀이 많은 요리하실 때 선택하시는 쪽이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멜로디 표시가 있습니다. 끓으면은 저희 솔 비슷한 이런 하모니카 소리 비슷한 소리가 들립니다. 이쪽에는 스팀이 적은 요리하실 때요. 이쪽으로 눌러 놓으시면은 냄비가 타는 그런 거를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수평으로 다 맞춰 놓으시면은 잠김 상태입니다. 이렇게 음식을 냄비에 보관하시면은 쉽게 상하거나 변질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뚜껑 안쪽을 보시면은 이 부품이 아로마 쿠킹 밸브라고 합니다. 음식을 오래 끓이거나 졸였을 때도 맛과 향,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게 도와주는 그런 부품입니다. 다른 냄비에는 그런 부품이 없는데 요 아로마 쿠킹 밸브를 요 작은 냄비나 중간 냄비에 옮겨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two step rim이라고 합니다. 음식을 따르거나 할 때에 찌꺼기나 이물질이 잘 묻지 않고 깨끗하게 잘 따라지고, 또 뚜껑을 닫았을 때 밀봉이 잘 되어서 음식물 보관할 때 아주 기능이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쪽에 계량 눈금이 있어서 요리하실 때 음식물량 조절하시는 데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바닥에 올록볼록한 엠보싱처럼 생긴 이 부품이 노보그릴입니다. 열을 가했을 때 이 노보그릴이 1.5배 정도 확장되는 그런 열판이 확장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어서 똑같은 열을 가했을 때도 이 올록볼록한 엠보싱이 있는 저희 휘슬러 제품들이 빨리 끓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 사용하시면서 무게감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그래서 이 손잡이도 사각형에 가깝게 들었을 때 이 그립감이 좋아지고 또 이 열이 전달이 잘 안 되어서 손잡이가 뜨거워지는 기능이 좀 뜨거워지지 않게 그렇게 기능이 개선되었고요. 또 인체공학적으로 다 이 각도를 조절을 해서 손목에 무리가 덜 가게 들었을 때, 양쪽에 들었을 때 무게감이 좀 덜 느껴지게끔 그렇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가장 큰 냄비이고요. 24cm, 내부 용량은 5.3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무늬는 가장 저희 프리미엄급 제품에만 채택되는 솔라 무늬입니다. 제일 큰 냄비, 중간 냄비, 작은 냄비, 이렇게 구성된 게 저희 솔라임 베이직 세트입니다. 여기에 28cm 서빙팬, 저희는 편의상 대전골이라고 부르는데 이 대전골이 포함되면은 휘슬러 솔라임 디럭스 세트 4종 세트이고 저희는 편의상 혼수 세트라고도 부릅니다. 프라이팬으로도 사용하시고 대전골, 그러니까 전골 요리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용량은 3.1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물을 좀 확인을 해 보시라고, 높이는 제일 큰 냄비 같은 경우에 12cm, 중간 냄비는 11.5cm, 제일 작은 냄비는 10cm 정도의 높이가 됩니다.
이것이 휘슬러 솔라임 베이직 세트와 대전골이 포함된 디럭스 세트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구성품입니다. 16cm saucepan입니다. 용량은 라면 하나 정도 <laughs> 끓이면은 딱 맞더라고요. 라면 끓이면 아주 맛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에 계량 눈금이 있고 노보그릴이 채택되어 있고, 그리고 바닥에 쿡스타 문양입니다. 이 쿡스타 문양이 있는 제품들은 다 인덕션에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마찬가지로 뚜껑에 보시면은 스팀이 많은 쪽, 또 멜로디가 있어서 스팀이 적은 쪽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편수입니다. 손잡이가 한쪽에 있는. 그리고 한국 가정에서 5, 6인용 정도 드시는 압력밥솥 용량입니다. 보시면 예전 제품은 뚜껑을 여닫을 때 위아래로 여닫았는데 이 제품은 스윙 방식, 옆으로 돌려서 여는 아주 편하게 열립니다. 보시면 안쪽에는 이와 같이 생겼고요. 끓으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표시 밸브가 신호등처럼, 아이고 혼자 촬영하려니까 세 가지 색상으로 다 표시가 됩니다. 처음에 끓으면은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으로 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인성이 좋아졌습니다. 좀 멀리서 보시더라도 압력 밸브가 올라가는 게 잘 보여서 좀 도움이 더 되시고요. 마찬가지로 닫으실 때도 옆으로 딸깍 여닫게 됐습니다. 이 제품이 2.5리터, 밥 공기는 5에서 6공기 정도, 그 정도가 나옵니다. 네, 이와 같이 저희 제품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봐 드리면은 가장 기본이 되는 솔라임 24cm, 20cm, 16cm 이렇게 구성된 게 휘슬러 솔라임 베이직 세트. 여기에 28cm 서빙팬, 대전고리라고도 부르는데 포함되면은 휘슬러 4종 디럭스 세트가 됩니다. 저희는 혼수 세트라고도 부릅니다. 네, 오늘은 저희 휘슬러 솔라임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